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언주 서울의 봄 좌빨 논란을 직격했습니다. 네, 이 이언주 같은 정치인이 대한민국에 있다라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디지털 타임스 보면은 서울의 봄 좌빨 논란 직격을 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언주 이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에, 지금 이 기사에서 보게 되면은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네, 이 중도는 군사반란 행위를 옹호하고 권위주의와 독재를 옹호하는 세력들이란 말인가. 그런 논리라면 대한민국의 우빨은 이젠 소멸돼야 하는 세력이란 얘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 군사반란 행위가 정의로웠냐라는 거죠. 북한과 대치 중인 나라에서 전방의 군대를 빼서 대통령과 합참을 협박하고 국가 권력을 마비시킨 행동들이 과연 나라를 지키기 위한 거였냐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정의의 문제다라는 거죠. 정의의 문제. 이거 이데올로기도 아니고 패거리 이익이다. 네, 이렇게 맹비난을 했습니다. 네, 결국에는 우리가 정치라는 부분들이 참 우리나라 국민들도 보면은 일부 국민들이 굉장히 사고 판단이 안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좌, 아니 극좌로 오르고 극우로 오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선동꾼들에 의해서 선동당하는 그러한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미국과 소련이 세계 패권을 위하여 에, 결국에는 남한과 북한을 갈라놓고 미국은 당시에 일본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소련과 손을 잡습니다. 이 공산 세력과 손을 잡는 거죠. 그러니까 국제사회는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이익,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권력자들은. 이 똑같은 거죠. 이 전두환도 이 당시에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였지 국민을 위해서 움직인 게 아니죠. 그거를 우파다 뭐 해가지고 감싼다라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잘한 것은 반공, 그 당시에는 반공을 안 했다라면 아마 대한민국이 공산화될 수 있어요. 그리고 미국과 이 안보협약을 통해서 끊임없이 상호 방위조약을 추구했던 이러한 부분들은 너무나 잘한 겁니다. 근데 부정선거에 연루돼 갖고 망명하고 하야하고 이거는 잘한 거라고 말할 수가 없죠. 초등학생들한테도 이거 감싸려고 한다면 초등학생들이 욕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역사는 항상 어두운 면과 밝은 면이 있다. 그리고 대통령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 이승만 대통령이 반공과 에, 한미 에, 방위조약을 체결해가지고 대한민국을 지킨 건 참 잘했는데 그런데 독재를 하려고 했던 거, 각종 독재의 실제들, 이런 뭐 사사오입이라든지 등등 이런 것들은 비판을 받아야 되는 거죠. 부정선거. 예, 그것까지 감싼다 그러면은 그건 사람이 아니죠. 또 박정희 대통령이 북극 강변과 핵무기 예, 개발이라든지 예, 당시에 경제 개발을 전개했던 부분들은 잘한 거죠, 굉장히. 근데 음, 그 독재한 부분은 비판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그 감쌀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았습니까? 부마항쟁, 음, 그 우파들이 좋아하는 김영삼, 그 부마항쟁에서 희생자 아닙니까? 저 그 박정희의 희생을 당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당시에 또 모든 입법, 사법, 행정 꼭대기에 응? 예, 본인이 서가지고 아주 초월적인 권력을 휘두르려고 했던 유신헌법이라든지 이런 거는 정말 우리 역사에 부끄러운 현실이고, 그리고 전두환이나 노태우가 에, 이 군사 반란을 통해서 권력을 갈취해가지고 자기들의 권력을 누린 부분은 이건 심판받아야 마땅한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맞서서 많은 국민들이 싸우지 않았습니까? 그 우파들이 좋아하는 어? 김영삼, 김영삼 대통령에 의해서 심판받았잖아요. 그런데 무슨 놈의 지금 이, 이 서울의 봄을 가지고 좌빨 논란이 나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돼요. 어, 원숭이처럼 그냥 선동하면 선동당해가지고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니고 쥐새끼들처럼 이러다가는 대한민국의 미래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좌파 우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미국과 소련 음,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에, 우리는 에, 우리 국익 중심으로 가야 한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완전히 국익 중심으로 가고 균형 외교, 실용 외교를 통해서 미국이나 러시아나 중국이나 일본을 우리가 교묘하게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지금 미국 형님, 뭐 일본 형님 부르고 돌아다니다가는 나라 망합니다. 어, 문재인이 왜 심판받았어요? 어, 중국몽 부르고 어, 김정은이 꽁무니 쫓아다니다가 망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지금은 또다시 윤석열이 완전히 또 미국, 응? 바이든, 기시다 꽁무니만 쫓아다니다가 같이 망하고 있는 거죠, 나라가. 국민이라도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이 지금 극우놈들 그리고 극좌놈들은 잡아다가 대한민국에서 몰아내가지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미국으로 쫓아버리든지 저 중국이나 북한으로 쫓아버리고 그리고 일본으로 쫓아버리든지 하고, 대한민국은 대한민국파, 대한민국 주권을 중요시 여기고 대한민국 국민을 두려워하는 국민 주권파, 국익파들이 대한민국을 끌고 나가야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제삼지대는 그렇습니다. 저 미국과 일본 꽁무니 따라다니고 저 중국과 북한의 똘마니 되는 놈들, 이런 놈들 다 내쫓아버리고 저 매국노 놈들 쫓아버리고 대한민국의 주권과 대한민국 국민들의 권위를 제대로 세우는 것이 제삼지대의 사명이다. 소련과 미국이 만들어 놓은 좌파 우파, 이거 언제까지 이런 정치를 하겠습니까? 이게 다 모든 게 국민 탓이에요. 국민 탓. 국민들이 쥐새끼들처럼 몰려다니고, 그리고 원숭이 침팬지처럼 그냥 무슨 무당 같은 그러한 정치인들한테 끌려다니고 그냥 만세 찬양 부르고 하면서 나라가 썩어 문드러진 거죠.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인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가 역사라는 부분들은 잘한 게 있고 못한 게 있고 판단해 가면서 그 속에서 교훈을 얻어야지. 아, 내가 지지하는 사람은 다 잘해. 신이야? 예? 뭐 신입니까? 지금도 똑같은 거예요. 지금도. 그러다 보니 원숭이 취급을 받고 개돼지 취급을 받는 겁니다. 이거 국민부터 정신을 차려야 돼요. 국민. 모든 게 국민 탓이에요. 국민 탓. 예, 국민들이 그냥 천국 보내주세요. 돈 갖다 바치고. 응? 그러니까 사이비 교주들이 판을 치는 거고, 정치인들한테도 아, 더 극자 돼주세요. 어, 더 극우 돼주세요. 응? 갖다 그냥 후원금 바치니까 결국에는 나라가 이 모양 이 꼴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게 다 국민 탓이에요. 국민 탓. 국민 수준이 그 나라 정치 수준입니다. 국민들이 깨어나지 못하면은 나라의 미래가 없는 거예요. 국민 깨어나지 않으면은 이거 뭐 변함이 없는 겁니다. 이 사이비 종교도 보세요. 국민들이 나 천국 보내주세요. 돈 갖다 바치고 돈으로 천국을 살려고 하고, 어? 뿐만 아니라 나한테 뭐 죄사함을 주세요. 돈으로 죄사함을 받으려고 하고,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예? 무슨 뭐 저 법원에 보석 신청하듯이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한테 만사형통 주세요. 돈 갖다 바치고. 노력을 해야지 노력. 응? 부귀영화 갖다 주세요. 돈 갖다 바치고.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 땀을 흘리지 않고 뭐 하는 거냐라는 거예요. 예? 거기다가 나 어? 천국 보내주세요. 돈 갖다 줄게요. 아니 무슨 천국을 돈으로 사. 네? 참 기가 막힌 거예요. 기가 막힌 거. 응? 나도 전지전능하게 해주세요. 돈 갖다 바치고. 그러니 돼지 취급을 받고 개 취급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된다. 그리고 대한민국 이 주인은 국민인데 무슨 저 여왕벌한테 응? 응? 꿀, 꿀 갖다 바치듯이 바치면서 극자 만세, 극우 만세 하다 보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로 가고 있는 것이다. 예, 모든 이 나라가 지금 망하는 것도 다 국민 탓이에요. 국민 탓. 예, 그 국민들이 멍청하니까 저 사기꾼 놈들이 국민 속이는 거예요. 국민 속이는 거. 국민들이 정신 못 차리고 그냥 뭐 황금 만능주의에 빠져있고 학벌주의에 빠져있고 외모 지상주의, 거기에다가 출세 제일주의에 빠져있고 스스로 지옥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지옥을. 그리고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세상을 스스로 만들어 놓고 누굴, 누굴 원망하고 누굴 탓하겠습니까? 예? 하늘이 진노하는 이 거짓과 악행의 그러한 세상 다 국민들이 만든 거예요. 국민들. 국민들이나 정치꾼 놈들이나 다 똑같다. 예, 정신 못 차리면은 대한민국은 반드시 망합니다. 이거 국민들이 정신 차려가지고 대한민국 바로 세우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